자, 십육 번입니다. 십육 번 한번 가볼게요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와 점 P에 대해서 이피에이 벡터, 이피에이 벡터, 자, 그 다음에 플러스 피비 벡터, 플러스 삼피씨 벡터가 다 더하면 영 벡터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의 몇 배인지를 구하시오. 자, 여러분 요 형태가 처음에 보시면 조금 낯서실 거예요. 자, 얘를 약간 바꿔주셔야 되는데 우선은 위치 벡터로 좀 바꾸겠습니다. 자, 이에 P, A 벡터 마이너스 P 벡터, 그 다음에 B 벡터 마이너스 P 벡터, 그 다음에 세 배의 C 벡터 마이너스 P 벡터가 영 벡터다. 음. 자, 그리고 나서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피 벡터, B 벡터 마이너스 P 벡터, 삼씨 벡터 마이너스 삼피 벡터가 영 벡터예요. 자, 그러면 요거 다 더해볼게요. 마이너스 이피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피 마이너스 육피죠. 자, 요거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이에이 벡터, B 벡터, 삼씨 벡터가 육피 벡터입니다. 따라서 P 벡터는 육분의 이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 플러스 삼씨 벡터예요. 여러분 여기서 구하라고 하면 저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조금 막막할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주셔야 되는 게 얘는 모양을 좀 잘 바꿔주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 바꿔주시면 좋냐면, 자, 지금 A, B, C죠. 자, 이게 혹시 보이면 좋겠는데, 자, 여기부터 잠깐 볼까요? 자, 이거 내분했던 거, 우리 A 벡터와 B 벡터를 이용해서 내분했던 표현을 하면 여기가 A와 B 벡터를 선분, 어, 선분 에이비를 자, 일 대 이로 내분했던 게 더해서 삼분의 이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였던 거 기억나시나요? 자, 그래서 얘를 모양을 좀 바꿀게요. 자, 삼분의 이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. 자, 그거에 삼이 없잖아요. 지금 여기 분모에 삼이 없으니까 세 배.
그리고 삼, C 벡터 육. 자, 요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문항을 풀 수 있거든요. 자, 한번 여기서 잠깐 멈춰 보시고 이렇게 먼저 변화를 시킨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변화 자체가 좀 어려워요. 자, 우선은 얘부터 볼까요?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삼각형이 에이비씨라고 이렇게 있을 때, 에이비씨라고 있을 때 그 위치 벡터니까 그냥 O는 참고하게 아무데나 그리셔도 됩니다. A 벡터와 B 벡터를 일 대 이로 내분해야 이에이 벡터, B 벡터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일 대 이로 내분한 총 삼 등분에서 일 대 이로 내분한 점 여기를 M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지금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A 벡터, B 벡터를 일 대 이로 내분해야 삼분의 이에이 벡터 플러스 일비 벡터가 되니까, 즉 요 벡터 얘가 삼분의 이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, 저는 그냥 M 벡터라고 할게요. M이라고 점을 찍었으니까. 그러면 정리하면 육분의 삼 곱하기 M 벡터 플러스 삼 씨 벡터가 됩니다. 그러면 삼, 삼, 삼 약분할 수 있죠? 이분의 M 벡터 플러스 C 벡터. 아, 그러면 M과 C의 무슨 점이냐면 중점이 되는 거예요. 요 점을 찍고 M과 C의 중점. 여기입니다, 여기. 자, 그러면 P 벡터라는 자리는 사실 이 위치라는 거예요. 자, 정리하면 요거 식을 잘 바꿔주셔야 돼요. 그래서 자, A와 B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과 C라는 종점을 중점을 잡았을 때 여기가 P라는 걸 요런 식으로 표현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그렸을 때 지금 에이피비에 대한 넓이를 구하고 있을 거예요. 자, 지금 어, 에이비피의 넓이는 에이비씨의 몇 배인가 라고 물어봤죠. 자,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의 몇 배 하면 큰 삼각형이 되냐인데, 중요한 건 작은 삼각형 에이비피 그 다음에 큰 삼각형 에이비씨 봤을 때, 자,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요. 역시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, 밑변의 길이는 둘 다 뭐냐면 에이비의 길이로 잡으면 돼요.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는 다를 게 없습니다.
자, 높이가 문제인데 에이비로 잡았을 때 높이는 지금 보시면 높이를 잡았을 때 요 작은 삼각형의 높이와 큰 삼각형의 높이가 일 대 이가 됐죠. 그러니까 여기가 K라면 여긴 이 케이입니다. 즉 큰 삼각형의 높이를 이 케이라고 하고 작은 삼각형의 높이는 K가 되죠. 왜냐하면 일 대 이, 이쪽의 길이가 일 대 이니까요. 자, 그러면 즉 작은 삼각형의 몇 배를 해야 큰 삼각형이 되냐면 두 배의 넓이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두 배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식을 변화해야 된다는 걸 잘 봐주세요. 선생님이 삼으로 나눈 이유는 여기가 이 대 일이라는 걸 포인트를 보고 식을 변형한 겁니다. 요 과정이 어렵습니다. 요거를 좀 여러분들이 한번 잘 도전해 보세요. 자, 끊었다가 십칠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